어차피 죽어야 할 목숨이야. 우리를 원망하지 마라.
안 돼요. 누굴 죽인다는 거예요?
이봐 심영이, 이 사람은 누구냐?
우리 어머니.
길게 얘기할 거 뭐 있습니까? 빨리 죽이고 갑시다.
왜 이러시오? 용서들 하시오. 댁들도 집에 돌아가면 늙으신 어머님이 계시지 않소. 이 애미가 못나서 이 지경이 됐소.
내게도 예전에 어머님이 계셨다.
안 된 일이야. 참으로 안 됐어. 이게 얼마나 딱한 일이야. 응?
우리를 원망하지 마라.
잘 생각해봐. 사실대로 말해야 네 어머니가 풀려날 수 있어. 이 아이 빨리 밖으로 내보내라.
싫어! 우리 어머니 때리지 마! 우리 어머니 죄가 없어! 어머니! 저 안에 어머니가 있다니까요.
두한아, 울면 안 된다고 했지. 어서 집으로 가자.
어머니!
두한아, 우리 두한이가 왔구나. 우리 두한이. 울지 말거라. 이제 너 혼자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야겠구나.
어머니! 어머니! 어머니, 말 좀 해보세요, 어머니.
어머니를 잘 모시라.
아, 알겠소.
가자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선생님 고맙습니다.
천하의 김두한 오야붕도 어머니에게는 어쩔 수 없다는 걸 알았다 이 말입니다.